네.
네.
음.
이렇게 이쁘고 어, 귀한 아이들 잘 양육하고 키워서 이 세상에 밝은 일꾼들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어 가기 위한 걸 목표로 삼으셨는데 구체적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는데 어떤 프로그램들을 어떻게 해서 양육하시나요?
네. 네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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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이제 부스러기를 정말
네.
네.
부스러기가 이 세상을 저희는 변화시킨다고 생각해요. 근데
음,
음.
실제적으로 정말 그럼 어떻게 우리 아이들 뭐가 필요할까?
음,
물론 기도가 제일 필요한데 어, 아이들이 한 끼가, 한 끼를 먹는데 뭐 삼천 원,
음. 음.
음, 음.
삼천오백 원이면 한 끼를 먹을 수가 있어요.
삼십오.
네. 근데 예를 들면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예전에는 사실 성미라는 게 있었어요.
네.
그렇죠, 교회.
음.
네, 교회 성미라는 게 있어서 어, 교회뿐만 아니라 일상 집에서도 밥할 때 정말 한 숟가락 띄어서
음, 네,
음.
놓고 그것을 우리 이웃과 함께 나눴는데 사실 우리 부스러기 그렇거든요.
네.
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가 먹는 밥 한 끼를 그 아이들과 나눠주시면 되는
음.
음, 음,
거예요. 꼭 뭐 커다란 어떤 물질적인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아이들은 뭐 학교 갈 때 지방에 있는 아이들은 차비가 없어서 아침에 한 삼사십 분 일찍 일어나요.
음, 음,
그래서 그 삼사십 분 되는 거리를 걸어가야 돼요.
음,
그 시골길을. 안전하지 않고 어, 아침도 못 먹고 그 시골길을 걸어가는 친구들이 있어서 사실 그 아이들의 하루 차비 칠백 원, 뭐 이렇게 왕복하면 천사백 원인 거예요.
음, 음,
근데 그리고 올겨울 얼마나 추웠어요.
음.
근데 정말 양말도 없고 내복도 없는 아이들도 있었고 또 어떤 집은 형제가 네 명인데 잠바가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.
음.
겨울 코트가. 그래서 월수금 화목토를 나눠 입었다는 거예요.
아.
음,
<laughs> 그러니까 정말 일상생활에 필요한 뭐 비누부터 시작해서 여자아이들은 뭐 <laughs> 예, 속옷부터 시작해서
음.
음,
그런 한 끼의 식사 이런 것들이 당장 정말 이 아이들에게 제공되지 않으면 이 아이들은 생존의 위협을 느끼는 거죠.
음.
그런 일들을 우리가 함께 <laughs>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. 어떻게 하면 같이 동참할 수 있어요?
예, 저희 일단 아까 소개해 주신 이 책도 사실 어, 그 서점에서
음. 네.
나와 있고,
판매하고 있고요.
음.
뭐 인터넷에서도 구입할 수 있고, 예, 그다음에 저희 이제 후원을 뭐 정말 부스러기 후원이라도 한 끼에
네네.
음.
그 삼천 원이라도 후원해 주시면 그것들이 모아서 아이들에게 소중하게 나눠 주, 줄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네.
음, 음,
음반도
예, 그래서 요 책
음,
있어요?
중에서 이제 가장 아이들 이쁜 글을, 아이들이 쓴 글을 이제 그 씨씨엠 가수들이 재능 기부로 음반을 만들어 주셨어요.
음. 아.
그래서 특히 이제 저희 홍보대사가 송은이 님이 홍보대사에서
음. 네.
음.
노래 불러주셨고, 또 김도연 씨나 한보영 씨나 이런 분들이
음.
그러네요.
음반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아이들 따뜻한 마음도 들으시고,
음. 음. 네.
음,
그리고 또 좋은 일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 음반이나 이 책도 또 구입해 주시면
음.
음,
음.
그것이 바로 또 부스러기 아이들을 돕는 일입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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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실 어, 부스러기 나눔 사랑의 이 사역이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이제 복지단체이고 복지기관인데 특별히 이 기관을 단순한 나눔의 단체가 아니라 신앙 부흥과 신앙 성장과 이것으로 예, 어떻게 보면 방향이 바뀐 거 아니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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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볼, 다시 이제 본래대로 돌아간 거죠.
이렇게 아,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아, 그렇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?
성경. <laughs> 네. 네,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그렇게 음, 단체가 어떤 그 프로젝트, 뭐 그다음에 이런 예, 예, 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
음, 음, 사역 중심. 음,
음.
그 안에 정말 생명이 을 점점 잃어가는 어떤 헛헛함이 음.
음,
있어요.
음,
그래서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.
음.
세상적인 것,
규모는 많이 커졌죠. 맨 처음보다 얼마나
그쵸. 예전보다는 예전
음.
커졌어요?
야.
<laughs> 예전에는 사실 제가 처음 왔을 때는 몇 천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
음.
어허.
뭐 지금 어쨌든 이십일, 제가 이제 부스러기에서 일한 지는 한 이십일 년이니까 그래서 예산 규모로 보면은 지금은 한 백억 정도가
예산이, 예. 음.
어,
돼요.
음.
근데 이제 그게 이제 사업비죠.
엄청나게 컸네요.
그냥
음, 음,
음.
사업비고 항상 운영비는 부족해요.
음, 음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저희 이제 <laughs> 네.
음.
그렇죠.
그래서 규모로 봤을 때는 이제 커졌는데 이제 저희 뭐 이사님들도 그러시지만 부스러기는 정말로 <clears throat> 부스러기들, 그러니까
음.
음,
정부 혜택도 받을 수 없고 한 거기에 더 향해 마음이
음,
음.
향하고 우리의 손과 발이 향해야 되고 세상적으로 자라려고 하지 마라.
음, 음,
어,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의 일을 세우는 것, 한 생명을 세우는 것이 우리
음.
음.
사명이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또 믿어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우리 동료들이 또
음.
네.
그렇게 일을 하려고 해요.
마음에 꼭 들어요. 왜냐하면
네.
네.
다른 복지기관이나 단체는 정부에서도 그런 건 잘하거든요.
음.
그렇지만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사람의 영혼과 그들의 마음을 다루는 것이 좀 달라야 될 것 아닐까.
네. <clears throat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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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생각하고, 예.
그래서 대표님이 너무 고맙고요.
아유, 저는, 아니, 저는 그냥 제 롤 자체가 그거지, 그냥 다 함께, 우리
<laughs>
음.
네.
동료들과, 예, 다 함께 하는 거예요.
앞으로의 계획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.
어, 네. 음.
네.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단체가 되어야 될 것이고요.
네. 네.
이제 그러나 아직도 우리 사회에 빈곤 아이들이
네.
음.
네.
많고 우리가 손을 뻗으면 바로 우리 주변에 있고요.
음. 음.
특히 정말 한 아이를 세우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
음.
음.
예수님께서 기뻐하셨듯이 어, 바라기는 우리
음. 음.
음.
한국교회가 또 한국 여성교회, 한국에 있는 또 많은 기독인들이 한 아이들에게 정말 한 달에 필요한 것이 한 오만 원이면
음. 음.
음.
그 아이들이 자기 정말 걸어 다니지 않고 굶지 않고
음.
음.
친구들한테 왕따 당하지 않고
음.
음.
자기 필요한 학용품 살 수 있고, 사실 그 친구들 그 돈도 부족하지만 그 돈을 또 저금해서 자기 할머니 아플 때 약값으로도 써요.
음.
어, 한 교회가 정말 하나일만 결연해서 품어주시면 음.
음. 음.
그게 바로 저는 어, 어, 예수님이 그 한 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셨잖아요.
음.
음.
안으시고 세우신 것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
네.
아멘.
저기 전 대표님께서
네.
네.
강하게 주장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렇게 정말 진정성을
네.
음.
담은 그런 마음들이 전해질 거라 생각되고요.
음. 잘 전달될 거예요.
예.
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라는 이 제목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꽃을 다루시는 그 마음이 느껴졌어요.
네. 음. 네.
음.
어, 아이들에게 어떤 얘기들을
네.
<laughs> 용기 좀.
해주고 싶으신지 마지막으로 좀 <laughs> 네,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.
<laughs>
예. 특히 저는 이제 모든 자녀들에게, 그러니까 모든 부, 부, 그러니까 부모님들에게 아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
음. 마찬가지로 부스러기를 또 부스러기가 만나게 하는 아이들도 하나님이 부스러기 주신 선물이에요. 그래서 저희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음.
네, 나는 정말 필요 없는 존재야.
음.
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 있을 거예요.
음.
그러나 그렇지 않다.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특히 사람 만드시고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너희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만드셨고 어, 저희는 그동안 많은 아이들을 만나왔지만 그 믿음, 이
음. 음.
음.
아이들이 정말 인생에 너무 힘들고 어려웠을 때 아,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구나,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계시구나, 이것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렇게 너무나 소중한 존재다. 어, 그리고 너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. 네, 그거 얘기해주고 싶어요.
네.
음. 용기 잃지 말고 힘내.
네. <laughs>
네, 예.
감사합니다,
네,
아유,
대표님.
고맙습니다.
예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동기에 경험한 트라우마는 계속해서 평생 그 가슴에 상처로 남고 반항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
네.
특히 사랑을 받지 못한 아이는 내면의 그 공허함, 큰 상처를 안고 평생을 고통 속에 지낼 때가 많이 있죠.
네. 하나님의 사랑이 참 많은 곳에 전해지고 또 베풀어져야 하겠지만 그 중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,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보호하지 못하는 어린아이들, 음, 아마 지역 교회와 그리고 신앙인들이 돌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. 사 대 신앙인의 집안에서 신앙으로 자랐습니다. 그랬기에 그 믿음의 뿌리가 이웃들을 섬기는 이 아름다운 사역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믿음, 믿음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양육할 뿐만 아니라 우리 곁에 어려운 아이들 털어볼 수 있는 저와 그리고 한국 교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롭게하소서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
한 아이들에게 정말 한 달에 필요한 음. 것이 한 오만 원이면 그 아이들이 자기 정말 걸어 다니지 않고 음. 굶지 않고 친구들한테 왕따 당하지 않고 음. 자기 필요한 학용품 살 수 있고, 사실 그 친구들 그 돈도 부족하지만 그 돈을 또 저금해서 자기 할머니 아플 때 약값으로도 써요. 어, 그래서 한 교회가 정말 하나이만 음. 결연해서 품어주시면 음. 그게 바로 저는 어, 어, 예수님이 그 한 아이들 제자들 가운데 세우셨잖아요. 음. 안으시고 세우신 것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